찬송가 삼백칠십오 장 함께 찬송합니다. 삼백칠십오 장입니다. <clears throat> 삼백칠십오 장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칠십오 장입니다. 나는 갈 길 모르니 주여 인도하소서. 어디 가야 좋을지 나를 인도하소서. 어디 가야 좋을지 나를 인도하소서. 아무것도 모르니 나를 가르치소서. 어찌해야 좋을지 나를 가르치소서. 어찌해야 좋을지 나를 가르치소서. 아이같이 어리니 나를 도와주소서. 힘도 없고 약하니 나를 도와주소서. 힘도 없고 약하니 나를 도와. 마음 심히 슬프니 나를 위로하소서. 의지 없이 다니니 나를 위로하소서. 의지 없이 다니니 나를 위로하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고린도전서 사 장 칠 절 말씀을 함께 봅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칠 절, 신약성경으로 이백육십칠 면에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칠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누가 너를 남달리 구별하였느냐? 네게 있는 것 중에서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네가 받았은즉 어찌하여 받지 아니한 것 같이 자랑하느냐? 아멘. 아, 바울은 고린도교회 성도들에게 세 가지의 질문을 던집니다. 가장 첫 번째 질문은요, 누가 너를 남달리 구별하였느냐? 이런 질문이죠. 누가 너희를 다른 사람보다 더 뛰어난 사람으로 구별하고 다른 사람보다 더 낫다고 이야기해 주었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이 질문의 이면에는요, 정반대의 이, 이 질문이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를 구별하지 아니하셨느냐? 너희를 구별하여서 하나님의 자녀로 만드신 것이 아니냐? 그런 모든 자녀는 하나님 앞에서 다 동등하죠. 그 당등, 다 동등한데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구별된 자로서 서로 동등하고 차별이 없는데 왜 너희가 스스로 더 다른 사람보다 더 낫다고 더 뛰어난 사람이라고 구별하면서 다른 사람을 무시하고 멸시하고 차별하느냐? 그러면 안 된다. 이런 이제 사도 바울의 권면이 담겨져 있는 겁니다. 이 말씀은 이 세상 그 누구도요, 그 어떤 사람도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위에 있다, 뛰어나다, 또 그러지 못하다, 이렇게 또 교만하거나 또 열등감을 갖거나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잘못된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 믿는 우리에게 더 그러죠. 왜냐하면 믿지 않은 사람들은 창조주가 누군지 모르니까요. 그들이 구별받고 지음받은 존재라는 것을 깨달아 알지 못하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은 뭐 차별을 당연하게 생각을 합니다. 자기 자랑하고요, 남을 무시하고 멸시하고 자기를 높이지만 너희는 구별받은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 아니냐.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그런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면 그 어떤 차별도 너희의 공동체 가운데, 교회 가운데서는 존재할 수 없다. 교회에는 차별이 없다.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말씀하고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교회 안에서 높고 낮음을 따지고요, 뭐 잘나고 못난 것을 따지고 차별하고 무시하고 멸시하고 있다면 거긴 교회가 아니죠.
믿음이 없는 겁니다. 모든 사람들이 그 사람이 누구이건 남녀노소 막론하고요, 빈부귀천을 막론하고요, 교회 어떤 직분을 가지고 있냐 없냐 이것을 막론하고 모두가 다 하나님의 한 백성이요 성도요 또 가족이요 형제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 높고 낮음을 따지지 않는 그런 생각조차 하지 않는 것이 진짜 교회이어야 한다. 이 사실을 계속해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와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이거죠. 내게 있는 것 중에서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내게 있는 것, 내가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 중에서 네 것이 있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왜냐하면 그 가지고 있는 것, 그것 가지고 다른 사람을 차별하고 무시하고 멸시했거든요. 그래서 바울이 질문하는 거죠. 내게 있는 것이 받은 것이냐, 네 것이냐? 이걸 물어보는 거예요. 우리에게 있는 모든 것들, 그들이 자랑하면서 나 이거 있어, 나 이런 사람이야 라고 자랑하고 차별하고 무시했던 모든 것들이 정말 네 것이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우리가 가고 있는 것 중에서 내 것이 무엇이 있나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내 것이라고 한다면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어야지 내 것이요. 예를 들어서 생명이 내 것이다. 그럼 어때요? 내가 살고 싶은 만큼 살 수 있어야 됩니다. 영생을 누리고 싶으면 내 의지로 영생을 누려야지만 생명이 내 것이죠. 그런데 재벌도요, 또 정치인들도, 또 아주 똑똑한 그런 천재 과학자들도 어느 순간 그들에게 죽음이 닥칠 때 피할 수가 없습니다. 생명을 자기 마음대로 할 수가 없는 거죠. 그 생명을 빼앗겼다라고 이야기잖아요. 그러면서 봤을 때 그 생명은요, 내 것이 아니에요. 내 마음대로 할 수 없기 때문에 내 생명 내 것이다 이렇게 자랑할 수가 없습니다. 돈도 마찬가지죠. 돈도 내 것이라고 하면 내가 원하는 만큼 내가 마음대로 가질 수 있어야죠. 그리고 내가 원하는 데만 쓸 수 있어야 됩니다. 하지만 그러지 못하잖아요. 내가 원한다고 돈을 마음대로 가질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우리 돈 나가는 거 보면은요, 아, 저긴 좀 아깝다 하지만 어쩔 수 없이 나가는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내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그 돈도 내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지식도 마찬가지예요. 지식을 가지고 많이 자랑하고요, 나의 똑똑함을 사람들에게 드러내는데 지식이 내 것이라고 하면 모르는 게 없어야죠. 모르는 게 없다는 것은요, 내 삶에 있는 모든 문제를요, 내가 실수함 없이 완벽하게 판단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아무리 똑똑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실수하고요, 넘어지고 무너집니다. 얼마 전에 보니까 우리 이 보이스피싱 있잖아요, 그렇죠? 아, 보이스피싱 이야기할 때 사람들이 아유, 누가 저기에 걸려. 근데 보면은요, 경찰도 걸리고요, 또 변호사도 걸려요. 아니 도대체 어떻게 저런 사람들이 걸리지? 다 걸립니다. 그러니까 지식이 아무리 똑똑하고요, 아무리 능력이 있다라고 해도요, 내가 판단하고 하는 모든 것 가운데 실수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식도 내 것이 아닙니다.
내가 죽고 우리 모두가 이 땅에서 그 생명을 다 마무리하고 또 죽고 이 세상을 떠나갈 때에 우리가 저 세상으로 가져갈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렇죠? 믿지 않는 이 나라 백성들, 우리 조상들도요, 그 사실을 알고 어떻게 했어요? 그 수요에는 뭘 만들지 않았죠? 그러니까 주머니를 만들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집어넣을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것. 아무것도 내 것이 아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의 진리죠. 사도 바울도 그것을 물어보고 있는 겁니다. 너희가 가진 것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 차별하고 있는데 그 너희가 가지고 있는 것이 정말 너희 것이냐 아니면 하나님에게서 받은 것이냐. 너희 것이라고 하면 자랑할 수 있다. 하지만 너희 것이 아닌데, 네 것이 아닌데 그것을 가지고 자랑하고 다른 사람 무시하고 멸시하고 차별하는 그런 모습이 있다라고 하면 너희는 악한 것이다. 너희는 이 도둑질하는 자와 다를 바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 질문은요, 우리 두 번째 질문과 함께 연결되어 있죠. 내가 받았은즉 받은 거 아니냐? 어찌하여 받지 않은 것 같이 자랑하느냐? 내 것이면 자랑할 수 있다 그랬습니다. 너희가 왜 자랑하냐 이거죠. 너에게 있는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주신 것, 너희 것이 아니라 하나님 너에게 맡기신 거야. 너희는 청지기야. 그래서 빌려 쓰고 있는 거야. 빌려 쓰고 있으면서 그거 자랑하면 어리석은 거죠. 그렇죠? 내 것이면 자랑할 수 있습니다. 내 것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근데 내게 아닌데 내게 아닌 것을 가지고 자랑하고 드러내고 나 이런 사람이라고 이야기한다라고 하면 하나님을 무시하고 멸시하는 거죠. 이것이 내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내가 만들고 내가 창조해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참칭하는 겁니다. 그런 엄청난 죄가 우리 가운데 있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가 믿는 자로서 남을 무시하고 차별하게 되어질 때에 가장 중요한 것이 내 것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이것이 내 것이야. 그 자체가요, 하나님 보시기에는 악하고 죄가 되어지는 겁니다. 내 것이라고 생각하니까 뭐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쌓아두는 거죠. 그것을 가지고 자랑해야 되니까 남 앞에 나 이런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다른 사람을 무시하고 멸시해야 되니까 내 것이라고 생각하니까 나누지 못하고 쌓아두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이라고 생각하면은요, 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기꺼이 그것을 뭐 할 수 있어요? 다른 사람에게 나눠주고요, 하나님의 선한 일을 위해서 사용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가 성경에서 교만과 더불어서 우리에게 주의하고 조심하라고 말씀하는 것이 바로 자랑이에요. 자랑. 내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내가 쌓아두고 있으니까 자랑하는 겁니다. 내 것이 아니고 내게 없으면 자랑할 것이 없는 거잖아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 뭐 재물이라든가 뭐 지식들, 뭐 학벌들, 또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뭐 이, 어, 뭐 이제 세상의 것들, 그리고 또 어, 내 부모를 자랑할 수, 내 자녀들을 자랑할 수도 있어요. 이 모든 것들 내가 자랑한다. 그러니까 자랑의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것을 내 것으로 빼앗는 그런 도둑질이 되어지는 겁니다. 믿는 사람들에 의해서는요, 오직 주신 하나님만을 자랑하는 겁니다. 그 어떤 것도 우리가 자랑할 수가 없어요. 자랑에서부터 교만이 나오고요. 그 자랑에서부터 남을 무시하고 멸시하고 차별하는 그런 악한 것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믿는 모든 사람들이 내게 있는 것들 다 하나님의 것으로 알고요, 기꺼이 나눠주면서 자랑하지 않고, 자랑의 반대말은 뭐예요? 감사예요, 감사. 하나님께서 내게 주셨다라고 고백하니까 감사하는 거죠. 내 것이라고 생각하면 자랑하게 되어집니다. 그런 자랑을 버리고 매사의 모든 것 가운데 감사로 채워가고요. 그리고 내게 있는, 내게 지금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이 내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것임을 알고, 내 생명도 지식도 내 물질도 내 모든 것들도 하나님의 선한 일들을 위해서 이웃을 돕고 이웃을 사랑하는데 기꺼이 나누며 쓸 수 있는 그런 사랑이 우리 모든 성도 가운데 있도록 우리 함께 이 아침에 함께 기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대형교회가 교회 안에서 세상에서 마찬가지지만 그 어떤 자랑도 하지 않는 늘 감사를 고백할 수 있는 그런 교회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무엇보다도 기꺼이 섬기고 나눌 수 있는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깨달아 알고요, 기꺼이 나눠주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 교회가 되어서 우리 교회 안에 우리 가난한 자들이 없고요, 우리 모든 우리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풍성히 나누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우리 가운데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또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날이 좀 추워졌습니다. 추운 날씨 가운데 우리 어르신들과 우리 아이들이 힘들어하지 아니하도록 우리 건강을 위해서 기도하여 주시고요. 그리고 또 우리 가운데 아픈 분들, 우리 서문재 안수 집사님 온전히 회복되어 줄 수 있도록, 우리 조선옥 선사님과 박미선 사모님도 더 건강하게 후유증 전이 재발 발생하지 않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 일꾼 될 수 있도록, 이재영 형제도 그 다친 것 속히 회복되어 줄 수 있도록 위하여 기도하여 주시고요. 우리 주변에 있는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아픈 분들을 위해서 그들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이 아침에 함께 중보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